서비스연맹 수석부위원장 정민정입니다. 오늘 서비스연맹을 대표해서 유통과 관광산업의 노동자들이 이곳 국회에 모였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주말에 쉬고 싶다는 노동자들의 바람은 어쩌면 주말 휴식이 당연한 다른 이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소소해 보여 그 가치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천팔 년 서비스연맹은 서서 일하는 서비스 노동자에게 의자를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누군가는 의자가 뭐 그리 대단한 사안인가 하고 물었지만 의자는 단순히 앉는 기능을 하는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 의자는 노동자는 아프지 않고 일할 권리가 있고 서비스 노동자 역시 다리가 아플 때는 의자에 앉아서 노동해도 되는 그런 사람이다 라는 의미였고, 이는 우리가 이 사회로부터 그리고 내 일터에서 존중받고, 존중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주말에 쉰다는 것 역시 같은 의미입니다. 주말에 함께 쉰다는 것은 우리 서비스 노동자들 역시 이 사회의 구성원임을 느끼게 해주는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 서비스 노동자들은 주말 휴식은 모든 노동자의 보편적 권리가 되어야 하고 꼭 필요한 곳에만 주말 노동을 배치해서 주말에 일하는 노동자들에게는 보상을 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일요일과 명절 등 주말 휴일 노동을 최소화해서 노동자의 휴식권을 폭넓게 보장하도록 하는 것이 주말 휴식권 보장법의 주요 내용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직후부터 대형마트의 일요일 의무휴업을 폐지하려는 시도가 지속되고 있고, 최근 서울 관악구에서도 당사자의 의견은 배제된 채 일요일 의무휴업이 변경되었습니다. 노동자의 휴식권을 보장하라는 유통산업발전법의 취지에 반하는 행위가 더 이상 확산되어서는 안 됩니다.